그들은 어찌 보나에서는 이번 영상을 동탁군의 비운의 장수 서영을 선정하였다. 반동탁연합의 주축이자 삼국시대의 메인이 되었던 조조와 손견에게 죽을 위기를 선사한 그 장수. 하지만 연의에서는 이 모든 공을 여포와 화웅에게 빼앗기고 후일에는 국민딸 이보영으로 이름이 알려진 불운의 장수. 내 딸 서영편 시작해보자. 삼국지원의 서영은 이때까지만 해도 게임의 정사의 비중이 없어서 동탁군에서는 여포와 화웅만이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기에 잡장으로 등장한다. 문관도 무관도 아닌 그냥 관. 삼십구라는 무력 수치, 그게 서영의 시작이다. 일러스트는 웬 어르신이 머리에 블링블링한 공주님 머리띠를 뒤집어 쓰고 있는데 올해 나이 마흔셋, 핑크가 좋아지는 나이. 삼국지 이의 서영은 전작처럼 큰 임팩은 없다. 하지만 삼사십 대의 능력치가 믿음을 주는 건지 태수를 꿰차고 나오는데 팔십이의 충성심 역시 믿음을 주니 마치 기분이 식칼을 품에 안고 잠드는 기분이다. 일러스트도 믿음직스럽게 너 배신 안 할 거지? 라는 물음에 네 라고 대답하는 모습 같은데 역시 기분이 식칼을 품에 안고 잠드는 기분이다. 삼국지 쓰리의 서영은 무력을 중심으로 능력치가 버프받지만 조조를 몰아붙이고 조홍에게 말셔트를 시켰던 그 포스에는 못 미친다. 비록 이유의 책략이었다지만 뛰어난 군통솔을 부린 건 서영인데 육지와 지력이 삼십팔인 건 주연이나 고순만도 못한 저평가 아닌지 싶다. 일러스트는 매복의 달인인 걸 표현하는 건지 웬 나비족이 조조님 당신을 봅니다 이러고 있다. 삼국지포의 서영은 전작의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수준으로 등장한다. 그래도 매복에서 재미를 봤다는 점을 반영한 건지 특기에 궁병을 달아주었는데 능력치가 너무 낮아서 활쏘는 산송장으로밖에 안 보인다. 일러스트는 사십이 세에 건강이 양호하다는 게 바로 저 얼굴이다. 저게 무슨 사십이 세야. 아무리 봐도 휠체어 탄 할아버지 추울까봐 목도리에 귀마개 씌워드린 모습이지. 삼국지 파이브의 서영은 무력의 상승 버프를 다시 이어간다. 꾸준하게 올라주는 무력 수치가 이보영 팬들을 환호하게 만드는데 우리 서영이 이번 작에서는 서황급이 되었을까 하지만 아직은 영어학원 이보영. 일러스트는 노장이 충이로운 표정으로 출진을 요청하는 듯하다. 핸드백을 뒤집어 쓴 모습이 신뢰가 가기에 제작진은 두 명 배치해 주었다. 유양사 두 명. 최고의 대우다.
삼국지 식스의 서영은 지력의 하락이 좀 쓰라리다. 아무리 그래도 손견의 하이발을 벗기고 도망가게 한 장수인데 손견은 둘째 치고서라도 모자 셔틀 조무만도 못하니 동탁 프리미엄을 듬뿍 받는 것 같다. 일러스트는 관우를 그리다가 까인 걸 재활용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앵두 같은 입술이 마치 관우를 그리다가 까인 걸 재활용한 것 같다. 삼국지 세븐의 서영은 정치를 제외한 모든 능력치의 버프를 받으며 나온다. 눈치가 빠른 분이라면 알겠지만 시리즈의 절반을 찍는 세븐까지 단 한 번의 하락 없이 꾸준하게 무력이 상승하고 있다. 하지만 여전한 잡장 수준으로 화웅에겐 택도 없고 삼국지의 전설의 각설이 어떤 군주로 플레이하든 죽지도 않고 어느새 사관 신청하는 양봉보다도 무력이 낮다. 일러스트는 개성 없는 무관이 번데기 발음 뜨를 연습하는 모습. 자넨 이름이 뭔가? 뜨영입니다. 뭐라고? 뜨영입니다. 처형시켜라. 삼국지 에잇의 서영은 소폭의 지력 상승을 받으면서 등장한다. 포인트는 전법과 특기로 매복 전문가의 이미지를 주고자 하는 코에이의 의도가 엿보인다. 또 잡장인가 싶겠지만 동탁군에 있어서 여포를 제외한 유일한 노병 특화의 장수로 나오기에 노병을 활용하는 전투를 한다면 필수적으로 참전한다. 일러스트는 처형시켜라. 들려주세요. 뜨발. 그리고 드디어 삼국지 나인의 서영은 정사 반영을 받으며 버프를 받는다. 칠십 대를 찍는 통솔 무력, 육십 대 중반의 지력은 A급의 장수는 아니지만 동탁군의 서드 선택지로는 쓸만한 수준이다. 게다가 이번 작부터 활보다는 기병 특화로 변모된 점이 특징인데 이전 작들의 어정쩡이들에 비하면 관목상대의 수준. 일러스트는 전작의 재탕. 삼국지 텐의 서영은 장수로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다. 장군형으로서 나름 준수한 능력치로 동탁군의 주축 중에 한 명이 된다. 진정한 이보영인데 같은 소속 아버지인 천호진 씨를 넘어설 정도이니 그 위세는 이루 말할 수 없다. 일러스트는 전작의 재탕의 재탕. 능력치는 내 딸 서영이인데 아직도 영어학원에서 번데기 발음 연습하는 모습이 안타깝다.
삼국지 일레븐의 서영은 무력을 제외하곤 전반적으로 너프를 받지만 병종 적성과 특기로 기병장수로의 변신에 성공한다. 하지만 열전은 능력치의 방향과는 반대로 화살과 하후돈 타령을 계속하는데 화살은 뭘 그렇게 강조하고 싶었는지 활 모양까지 그려놓을 필요가 있나 싶고 서영은 이각과 곽사에게 사망했다. 일러스트는 꼭 동네에 한 명쯤 있는 운동 좀 하는 친구같이 생겼는데 마치 표정이 골 먹혀도 괜찮다며 나한테 골키퍼 시켜놓고 정작 골 먹히면 쳐다보는 표정 같다. 삼국지 십이의 서영은 지력만 소폭 상승하며 등장한다. 나름 쓸만한 능력치라서 동탁군의 메인으로 등극하나 싶지만 이번 작부터 같은 소속인 황보숭과 주준이 엄청난 능력치의 버프를 받기에 전작에 비해 취급은 더 낮아진다. 게다가 보유전법인 복병은 잘 이용하면 좋은 전법이지만 다른 옵션이 붙은 상위호환 전법이 많아 결국은 아쉬움이 남는다. 일러스트는 노장의 기염이 제대로 풍기는데 개인적인 평으로는 황충, 엄안보다 더 잘 뽑았다고 본다. 물론 나이는 마흔넷, 핑크가 좋아지는 나이. 삼국지 십삼의 서영은 전작의 통솔 플러스 일의 능력치로 등장한다. 사실상 정사 반영을 완료했다는 느낌인데 전적상으론 조조, 손견은 몰라도 조홍이나 조문은 동급이거나 넘어서야 하지 않을까라는 의문은 풀린 모습이다. 그리고 십삼까지 단 한 번의 무력의 너프 없이 꾸준히 상승해온 점도 괄목할 만하다. 아 물론 지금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제 떨어지거든. 일러스트는 전작의 재탕. 최신작인 삼국지 십사의 서영은 의미 없는 매력의 소폭 상승과 첫 무력의 하락이 발생한다. 하지만 개성과 전법으로 그 하락치가 메꿔지니 진천동지라는 고유 전법은 마치 코에이가 그의 업적을 최고의 사자성어로 표현함으로써 경의를 표하는 듯하다. 일러스트도 단단한 느낌의 장수와 명령을 하달받는 모습으로 바뀌었는데 전작들의 노장의 이미지가 아닌 기품 있는 중년의 풍모가 느껴진다. 정사와 연의의 밸런스를 맞춘 이미지 변신이다. 이렇게 최신작에 다다르면서 서영은 이도저도 아니었던 잡장에서 정사의 반영을 이루어내며 장군형으로의 변신에 성공했다. 손견과 조조의 막강한 첫 판왕이 된 서영의 앞으로의 능력치를 기대해본다. 이로써 영상을 마치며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린다. 이상 그들은 어찌 보나였다.